안녕, 내 이름은 찬이. 나는 여자친구랑 여행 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 원래 깜짝 이벤트로 가자 그러려고 그랬는데 엔단이가 알아채버렸지 뭐야. 어허, 나는 이벤트의 사나이인데 말이야. 킹. 어, 뭐야, 깜짝이야, 놀래라.
지금, 지금, 지금,
언제 왔어?
지금.
어? 아, 그래. 아, 그거 왜 왔어 근데?
그냥 왔는데?
아, 그래. 우리 내일 여행 가잖아. 근데 그거 어떻게 알았어?
응, 응.
내가 몰래 준비했던 건데.
아, 그거?
어.
그거 찬이 친구 중에 태콘이라고 있지?
아, 테코니? 그럼 테코니.
응, 태콘이가 알려줬는데?
에이, 내가 이거 비밀로 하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쨌든 간에 그래서 우리 내일 여행 가는 거 좀 김이 샜지만 재밌게 놀고 오자.
알겠어.
그래. 근데 가서 하고 싶은 게 있어?
우리 어디로 가는데?
우리 어디로 가냐면 아주 행복하고 재밌게 놀 수 있는 곳이야.
그럼 난 쇼핑할래.
거기 쇼핑할 곳도 엄청나게 많단다.
그럼 나는 옷 쇼핑할래.
어, 그래. 거기 어디로 가냐면 바로 아마존이야.
뭐라고?
아마존.
백화점으로 가자.
어?
100바퀴 돌고 오는 거야?
아마존에 백화점 없어. 거기는 악어랑 막 도마뱀이랑 이런 게 있어. 아! 아, 뭐 하는 거야? 아, 장난이고.
아마존을 왜 가?
아, 장난이고 우리 일본 가잖아, 일본. 응, 응, 응.
어, 좋아, 좋아. 일본, 일본.
좋아. 그러면 내일 가야 되니까 짐 잘 싸놔, 알겠지?
응.
아.
제일 필요한 거는 찬이의 변비야.
아, 무슨 소리야? 나 변비 없어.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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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짐 싸러 와. 아, 짐 싸고 와.
알겠어. 내일 봐.
아, 아. 아니, 내가 무슨 변비가 있다라는 거야, 정말. 아, 그리고 테코니 그 자식 말이야. 어? 왜 내가 이벤트 하는 걸 왜 가서 말하냐고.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애야. 다음에는 절대 걔한테 얘기해주지 않겠어.
<laughs>
뭐야. 뭐야, 도착했잖아. 뭐야, 안 내리고 뭐해?
아, 찬이 너가 너무 달게 자고 있어서 기다렸지.
아니, 뭐 핸드폰 하고 있어서 지금까지?
응, 아니야. <laughs> 가자.
그래? 내리자. 자, 아이고. 아, 일본 여행 너무 즐거웠다. 그치?
아, 정말 2.3초였어.
그러니까 일단 저쪽으로 가 있어. 천천히 갈게. 짐이 무거워서 말이야. 아, 엔단이가 일본 여행 가서 계속 카톡만 하는 거 있지?
알겠어.
내 진짜 열받아가지고 대체 어떤 놈이랑 카톡을 하는지 알려주지도 않고 말이야. 그렇다고 몰래 찾아서 볼 수도 없고. 하, 어떤 사람이랑 계속 카톡을 한 거지. 여행 내내 여행에 집중도 못하고 계속 핸드폰만 하더라고. 속상해. 어휴, 진짜. 엔단아 가. 저봐 저봐, 지금도 저러고 있잖아. 안 되겠어. 일단 무슨 일이 있는 걸 수도 있으니까 일단 내가 참지만 언젠가는 어떤 사람이랑 연락을 하는지 알아내겠어. 자기야 가자.
아, <laughs>
에이, 뭐 이렇게 즐거워서 웃고 다니는지. 저봐 저봐 저봐. 뒤에 몰래 가서 볼까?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 친구들한테 연락이 많이 오네.
그나저나 그래? 아, 그렇다고 이렇게 핸드폰만 하면 어떡해.
아, 그럴 수도 있지. <laughs>
가자. 어?
어?
야, 이 기차 어디 갔냐?
어?
야, 걸어가자, 자기야. 안 되겠다, 야.
아하, 그게 뭐야.
<laughs> 아, 안 되겠다. 내일까지 내가 어떤 사람이랑 카톡하는지 무조건 알아내야겠다. 아무래도 바람 피고 있는 것 같아, 엔단이가. 지금 엔단이는 우리 집에 오자마자 잠들었다. 일본에서 그렇게 카톡만 하더니 피곤한가 봐. 그래, 기회는 지금이야. 지금 엔단이의 핸드폰을 볼 수 있겠지? 자, 엔단이 핸드폰을 싹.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래, 이 안에 엔단이가 무얼 하는지 볼 수 있을 거야. 깨어나지 않겠지? 일단 빨리 봐야겠다. 슥슥슥. <gasps> 뭐야?
쿨, 쿨.
태콘이랑 계속 카톡을 했잖아. 일단 엔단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놓고. 뭐야? 엔단이가 내 단짝 친구 태콘이랑 바람이 난 건가?
쿨.
이럴 리 없어. 이게 바로 잘못된 만남이라고. 내 친구랑 내 여자친구랑 서로 바람이 나다니. 이거는 영화에서만 봤던 건데. 그래, 얼마 전에 태콘이가 내가 준비한 이벤트도 엔단이한테 얘기해줬었지. 그래, 이거 다 그 자식이 수작이었어. <laughs> 아, 이거 나 이제 어떡하나. 친구들한테 이게 여자친구도 뺏기고 말이야. 일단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해야겠다. 그래, 그때까지 모르는 척 해야지. <laughs> 엔단이가 태콘이랑 있다는 제보 전화를 받았다. 내 중학교 때 친구가 알려줬어. 자, 진짜 태콘이랑 엔단이랑 바람이 난 건지 가서 확인을 해봐야겠어. <laughs> <laughs> 바람난 연인의 뒷모습을 캐는 거라 너무 슬프다. 이거 공원이라고 그러던데. 어? 진짜 있잖아. 뭐야? <laughs> 저기 너 데이트를 하고 있어, 테콘이랑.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지? 막 서로 마주보고 장난 아니네. 전화를 해봐야겠어. 따르르르르르
어, 여보세요?
따르르. 엔단아. 아, 뭐해? 나 심심해서.
응. 아, 나 잠깐 산책 나왔어.
아, 혼자?
응.
혼자? 아, 알겠어. 그러면 나 일찍 잘게.
응, 잘 자. 내일 보자.
아, 세상에. 저렇게 당당하게 전화를 받다니. 진짜 안 되겠어. 조만간, 아니 내일 당장 내가 헤어지자고 해야겠다. 하, 그래, 친구도 있고 여자친구도 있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 나는 지금 엔단이한테 헤어지자고 하러 가는 중이다. 하, 떨린다. 이별을 얘기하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이야.
어?
엔단아.
찬아, 이거.
어? 이거 뭐야, 컴퓨터잖아. 이거 프린트, 이거 갑자기 나한테 왜 주는 건데?
응. 이거 선물이야.
뭐? 선물? 이거 테코니한테나 주라고. 테코니랑 사귀니까 좋니? 어? 내가 그걸 뭐 줄 줄 알았어?
어,
테코니랑 맨날 만나서 데이트하는 거 말이야. 카톡도 하고.
그게.
왜? 할 말이 없지? 치, 우리 헤어져.
아니야, 찬이야, 오해야.
뭐가 오해인데? 어제 혼자 했다며. 내가 같이 있는 거 다 봤거든?
어, 어, 아, 그게 태콘이랑 연락한 건 사실이지만 태콘이랑 바람난 건 아니야.
허허, 그렇게 오리발 내밀면 내가 믿어줄 줄 알았니?
태콘이한테 컴퓨터 물어본 거란 말이야. 아무것도 몰라서.
뭐라고? 컴퓨터를 왜 물어봐? 뻥치지 마.
컴퓨터 사주려고, 어? 너 이제 생일이니까 컴퓨터 사주려고 내가 알아봤는데 태콘이한테 물어본 것뿐이야.
기다려.
응?
테코니니? 왜? 아, 그게 너 내 여자친구랑 연락한 적 있어? 걔 때문에 귀찮아 죽는 줄 알았다, 야. 뭐, 아, 그래, 뭐 컴퓨터 사준다며? 그럼 나한테 물어보냐? 아, 뭐야, 진짜 그런 이유 때문이었어? 그래. 걔가 문화상품권 준대서 어쩔 수 없이 연락한 건데 이제 끝났으니까 연락 안 되겠지 뭐.
엔단아!
그렇게 헤어지고 싶으면 헤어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너가 바람핀 줄 알고 그런 거야.
내가 무슨 바람을 피니?
어? 아니, 막 몰래 만나고 일본 여행 가서도 핸드폰만 하고 그러니까.
그럼 깜짝 선물을 대놓고 말하면서 막 그러니?
아니, 몰랐지. 근데 컴퓨터 사는데 왜 이렇게 연락을 많이 하는데?
컴퓨터 이게 좋은지 저게 좋은지 어떤 브랜드가 좋은지 다 물어봤어.
그런 거였어? 내가 괜한 오해했잖아. 미안해, 엔단아. 나는 진짜 바람핀 줄 알았어.
아휴,
힝.
다음엔 진짜 바람 펴야지.
뭐라고? <laughs> 야! 미안해. 그리고 생일 선물 고마워. 잘 쓸게. 이거 완전 최신식이잖아. 1080 Ti에다가 <gasps> 와, 장난 아니다.
응? 응? 잘 써.
고마워. <laughs> 아싸. 한동안 컴퓨터가 없어서 되게 불편했는데 엔단이가 선물해줬다. 엔단이가 날 많이 사랑하나봐.